진짜
쓰기가 힘들 것 같아.
우리가 거기 몇 시에 도착을 해야 되지? 지금 네 시 몇 시에? 우리 그 주차장 거기서
거기서.
그렇겠지.
본격적 확대가 볼래?
아, 왜? 나 아침에 너무 일...
열한 시.
몇 시에 잤는데 그게 일찍 열 시에 일어났대.
열한 시?
내가 일찍.
세 시, 세 시에 잔 거야, 혹시?
너 한 아침 여섯 시에 잔 거야? 나 아침 여덟 시
너 운전해.
샬리랄랑. 좋다.
그니까.
어, 초점이 안 돼. 음. 여기 위에 침대도 있어, 하나 더.
응. 여기가
맘대로. 너무 힘들게 내려오는 거 아니야?
동영상이잖아.
<laughs> 그냥 찍고 캡처하는 거야.
아, 맞아?
<laughs>
됐다.
어.
이거는?
스키장 진짜 바로.
알겠습니다. 보호대 착용하시고 시간 드릴게요.
네, 밑에부터 고르시고 어?
라지 입어요, 그러면?
근데 이게 라지에도.
아, 근데 너무 작나? 내 엉덩이 보호대 달라면?
음, 괜찮겠다, 진짜 이거?
사이다 마시러 갈게요.
네.
잠깐만요.
인스타 올리시나요?
응? 아니, 영상 찍.
인데 이거?
네.
맞아요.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어디 가세요?
지산 포레스트. 나 좀 힙해. 네, 저기 커플룩은 안 입는데, 아, 안 입는다고 했는데 커플룩 입고 오신 커플분이 보이십니다.
왜?
커플룩이시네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 아, 땀나. 아, 빨리 하게?
여기에 첫 도전을 하시는 정대웅 님도 한번 봐주세요. 지금 어디를 가시죠?
스노보드.
스노우보드. 자신 있습니까?
아니요, 감도 안 오는데요.
자칭 몸 푸시는 중.
뭐,
어?
아, 아프치를 계속.
앞꿈치를 들고 있으면 안 내려가요.
위에가 하얘지고 있어.
아.
네.
근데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?
앞에 네 분 입장하실게요.
아니, 그냥 오 초만.
어디가 어디? 눈이 많이 내려요.
어차피 너네 여기 아니면 한 세 시간 가야 되잖아.
거기 가던가 약간 이런.
근데 기름값만 아껴도 기름값만 아껴도 그냥 여기 온다고. 약간 이런 마인드.
점핑!
기름이 뚝뚝 떨어져. 우비 같은 거 이렇게.
다 같이 여기 볼까요?
휘, 예지. 앞으로 좀 기울여.
아, 이렇게. 아, 괜찮아.
네. 저렇게 손목 디디면 안 돼. 알았지?
<laughs> 어떻게 되신 거죠, 이거?
근데 진짜 디디면 안 돼.
어, 나 벌써 뭐야, 이거 뭐, 뭐가 났어?
아주 잘하고 있어.
갑자기.
엉덩이
아, 그림자구나.
조금씩 잡아주면서 toe side까지 해주면 좋을 텐데, 아, 아무래도 그거는 어, 힘들고, 아, 저는 좀 더 빼주고 싶어서 다.
다들 사실 열심히 탔으니까 잠깐 쉬면서 찍어야지.
근데 너무 웃긴 거 봐봐.
치킨이 아니
와, 맛있다. 여기
근데 그거 같아. 그, 막 환상연애나 그런 연애 프로그램 가면 이렇게 돼 있잖아. 그거 미리 세팅해 놓는 사람 같아.
커플템밖에 없어 우리 오늘.
그러게.
커플템 안 입는다면서. 나는 맞추려고 하는 나 맞추려고 하는데 싫대 맨날.
커플템 싫어한다는 둘.
아니, 나도 맞춰.
잠옷도
안 입고 다니잖아.
근데 같이, 같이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커플로, 스키복도 커플로, 가방도 커플로.
개웃겨.
응. 왜 왜?
아, 근데
주말에 오거나 그럴 거 아니야.
쌍
얘 노예, 얘 노예하다. 얘 노예가 돼.
맛있어 보이긴 하.
여기 잘 나오네.
음, 예쁘다. 조명 맛있어 보네.
어, 징그러워. 뭐야?
어, 근데 가리면 안 되네. 대박.
위에 난간.
이게 땅.
아, 초점이 안 맞아.
아니, 얘가 너무 흔들려.
코어가 부족해서 그래, 코어가.
아니, 야, 자리를 열로 옮기면 안 될까?
음. 바닐라 슈크림.
예지 찍어야 돼, 예지 찍어야 돼.
아니, 그냥 잘라도 돼. 이거 내 거구나.
오,
이런 또 생- 생크림, 아, 소금빵도 소금빵.
맛있겠다. 아, 그럼 데우면 안 됐었네요.
음.
그래.
녹겠다, 그러면.
음. 큰일 날 뻔했네.
여성옷 진짜 인생 망할 뻔했어.
인, 인생까지? 너무 쉽게 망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큰일 났는데?
맛있겠다, 근데. 꽉 차 있네.
그러니까.
맛있겠네.
그러게.